백산사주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 상관견관 공부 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 첫 시간에는 어, 상관견관에 대한 그런 어, 그 전체적인 어, 정의와 이해를 돕기 위한 강의를 했다면, 두 번째 시간에는 화가 금을 극하는 어, 갑을목 일간 사주의 경우를 살펴보았고, 어, 셋째 시간에는 어, 토가 수를 극하는 어, 병정화 사주에서의 상관견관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금이 목을 극하는 어, 무기토 일간의 경우입니다. 금이 일방적으로 목을 극할 때는 우리가 도끼로 나무를 쪼개듯이 일방적으로 어, 이, 그, 극이 일어납니다. 쪼개버리는 것입니다. 그걸 받는 목 입장에서는 매우 난처합니다. 그래서 어, 무기토 일간 사주에서 이 상관견관이 구성되기 위해서는 해자축, 인월, 진신유, 술월의 무기토에 해당됩니다. 어, 그러나 술월은 만약에 연지, 일지, 시지가 어, 인묘, 사오미술에 해당되는 오행들로만 구성되어 버리면은 어, 조열하기 때문에 용신이 바뀌어서 수와 금이 됩니다. 이 경우에는 어, 사주에서 금이 목을 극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상관견관이라고 하면은 큰 오류가 발생되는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금이 목을 극하는 경우에는 경금이 갑목을, 또 신금이 을목을, 그리고 경금이 이 을목과 합을 하거나 또 신금이 이 갑목을 반극할 때 나타납니다. 신금이 갑목을 반극을 한다 하더라도 어, 대운이나 세운에서 경금과 함께 작용한다면은 어, 갑목은 매우 곤혹스러워질 수밖에 없고, 어, 경금이 을목을 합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어, 사주에서 신금이 나타난다면은 경금과 신금이 함께 을목을 극을 해버립니다. 아주 최악의 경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어, 유형의 오행작용을 생각을 하면서 어, 무기토 사주에서 시간에 갑, 어, 경신금이 있고 연간에 갑을목이 있다는 것을 가정해서 어, 월간에는 어, 어떤 글자가 왔을 때는 어떤 작용을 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어, 첫 번째로 병정화가 온다면은 어, 희신인 갑을목은 용신인 병정화의 힘을 입어서 목생화 화생목을 하는 가운데 에, 금의 공격으로부터 대처를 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인성인 병정화가 오는 것은 아주 최, 어, 아주 좋은 그런 어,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두 번째, 그 해자축인 진신유술월의 무기토 사주에서는 토가 한신이 됩니다. 어, 이때 한신은 숫자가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비겁성이 강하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신인 무기토가 월간에 온다면은 이렇다 할 어, 그 상관견관을 해소해 줄 수 있는 작용, 작용력은 전혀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세 번째로 어, 임계수인 재성이 오면은 임계수가 수생목에서 희신을 어, 도울 거라는 생각을 할 수는 있지만은 사실은 기신과 구신에 해당되는 임계수와 경신금이 갑을목과 함께 있다는 것은 어, 갑을목으로서는 매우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경신금으로부터 극을 받고 있는 데다가 어, 정편재인 임계수의 원하지 않는 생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 갑을목은 사주에서 불이 없다면은 그야말로 임계수의 생은 고통스러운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은 만약에 월간에 어, 연간에 있는 갑을목과 똑같은 갑을목이 온다면 어떨 것인가? 그렇다 하더라도 시간에 있는 어, 식신상관인 경신금은 어, 금극목을 충분히 합니다. 아무리 희신의 숫자가 많다고 해서 어, 금의 공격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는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월간에 경신금이 오면은 어떻게 되겠느냐? 시간에 경신금 상, 식신상관이 있는데 또 월간에 에, 경신금 식신상관이 있다면은 그야말로 연간의 갑을목은 거의 어, 그 죽은 글자나 마찬가지입니다. 극심한 금극목으로부터 어, 목은 그 힘을 쓰기가 어렵습니다. 그 첫 시간에 어, 우리가 어, 화극금이 상관견관이 되는 갑을목 사주가 일간이 약하다고 했습니다. 어, 무기토 사주에서 상관견관이 일어날 때 무기토는 한신입니다.
어, 갑을목 사주에서 화극금으로 상관견관이 일어날 때 그 갑을목 역시 한신입니다. 한신이라는 것은 일간의 그 주도적인 자기 마음작용을 드러내는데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갑을목 일간과 무기토 일간 사주에서 발생하는 상관견관은 병정화 일간과 경신금 일간에서 발생하는 상관견관과는 현저한 차이가 있습니다. 어, 일간이 강하기 때문에 그 강한 어, 비겁성을 전제한 어, 식신상관이 이 관을 무력해 하는 것과, 또 일간이 약한 경우에는 일간이 주도적으로 어, 관을 그 훼손하는데 관여하지 못하고 어, 일간의 마음과는 달리 식신상관이 주체가 되어서 어, 관을 훼손해 버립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패턴에서는 어, 전자는 소극적인 상관견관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후자는 매우 공격적이고 적극적인 어, 자기 주도적인 상관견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얼핏 보면은 전자는 상관견관이 아주 애매모호하게 나타납니다. 그러나 후자는 매우 뚜렷하고 개성있게 나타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금이 목을 극하는 어, 그런 그 무기토 일간 사주에서 상관견관은 금의 속성은 비견 겁재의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목은 어, 재성성 오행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그 오행의 속성에 전제한 상관견관의 그 성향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어, 이것을 만약에 어, 구분하지 못하면은 어, 병정화 일간과 경신금 일간에서 굉장히 그, 이, 강하고 주도적으로 나타나는 그 상관견관과 갑을목 일간과 무기토 일간 사주에서 일어나는 상관일간을 어, 혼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것을 분명하게 구분만 할 수 있다면은 어, 그 상관견관의 어, 다양한 그런 속성을 어, 빠짐없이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상관견관을 이해를 할 때 일간이 강한 상태냐 아니냐를 구분하는 것, 그리고 어, 극을 하는 글자와 극을 받는 글자가 어떤 관계에 있느냐, 화가 금을 극하느냐, 어, 또는 토가 수를 극하느냐, 또 금이 목을 극하느냐, 또는 수가 화를 극하느냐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어, 무기토 일간의 경우에는 금이 목을 극하는 경우인데, 사실은 그 이 갑을목 입장에서는 그 어떤 다른 오행보다 더 처참하다고 해야 될 만큼 오행작용은 일방적이면서도 단호하게 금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물론 수가 화를 극하는 경우도 예외가 아닙니다. 또 경우에 따라서는 화가 금을 극하는 경우, 또 토가 수를 극하는 경우, 이 각각의 성향을 잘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어, 육친을 설명하는 가운데에서도 만약에 남자 사주일 경우에는 어, 본인의 그 경신금에 해당되는 식신상관이 어, 갑을목의 그 어진 아름다운 나무를 일방적으로 어, 극을 해버립니다. 이때 어, 극을 받는 자식은 대단한 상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식을 할 때, 자식에게 어떤 말을 할 때도 어, 아주 그 경신금에 의해서 발생하는 식신상관의 지나친 감성적인 그런 표현이 어, 크게 자식에게 상처를 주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여자 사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의 그 경신금에 의한 식신상관을 잘 다스리지 못하면은 어, 남편의 갑을, 남편에 해당되는 이 갑을목의 아름다움을 어, 본인 스스로 훼손해버리는 것입니다. 어, 여자 사주에서 어, 남편을 극한다는 것은 어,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갑을목을 보호하고 병정화가 있음으로 인해서 무기또 자신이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오히려 그 갑을목을 본인 스스로가 보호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어, 그 점을 잘 생각한다면은 어, 이 상관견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 상관견관에 해당되는 그 글자를 어, 통해서 나타나는 감성적인 마음을 다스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어, 갑을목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인성에 해당되는 병정화의 마음을 많이 일으켜서 어, 이 목이 화를 생하고 화가 목을 생하는 가운데 사주 전체에 중화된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그 상관견관을 극복하는 비결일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심리적으로 남자나 여자나 이 상관견관을 극복할 때는 어, 상관견관의 마음이 일어나는 것을 항상 주시해야 되고, 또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아름다운 관성을 좋게 말과 행동으로 이어나가게 하기 위해서는 인성의 마음을 일으켜서 어, 이 양자가 어, 균형을 이룰 수 있도록 마음작용을 하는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어, 운에서 만약에 어, 갑을목이 천간에 있는데 경신금인 식신상관은 원국에서 없을 경우에 대세운에서 만나면은 어, 엄연한 그 상관견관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원국에서 식신상관이 있고 정관편관이 있을 때 일어나는 상관견관과 원국에는 없는데 대세운에서만 어, 식신상관을 만나서 일어나는 어, 상관견관은 그 차이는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또 뒤집어서 사주 원국에는 식신상관이 있고 관이 없어서 상관견관이 아닌데 어, 대운이나 세운에서 어, 정편관을 만나면은 엄연히 상관견관은 일어납니다. 그 시기에 한해서 상관견관의 작용이 일어납니다. 어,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어, 드렸듯이 원국에서 상관견관이 일어나는 것과 어, 대세운에서 한시적으로 일어나는 것은 어, 구분되어야 할 필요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 작용력은 다소 차이가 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상관견관을 정확하게 공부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희용기구 한신의 도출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이 어, 정확한 희용기구 한신의 도출이 되지 않으면은 어, 상관견관이 아닌 상관견관을 어, 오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 희용기구 한신에 대한 어, 정확한 개념을 공부하시려고 하면은 그 백산사주티비 어, 재생 목록에 어, 섭동명리학 필수 강의 삼십 유형의 중화용신을 공부하시면은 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